자, 오늘은 2학년 7과 가보겠습니다. 자, Rada lives on a little world. 라다는 live on 하면 살다죠. 어디 어디에 살다. 작은 세상에 살고 있었다라는 뜻이죠. Far out in space 하면 far는 멀리 있는 먼이란 뜻이에요. 어디? In space 하면 우주란 뜻이죠. 우주 밖으로 out in space 하면 우주 밖에서 먼 곳에 살고 있었다. She lived there with her father, mother and brother Johnny. 자, 그녀는 살았다. There 하면 거기란 뜻이죠. 거기에서 누구와 함께 살았죠? 아빠, 엄마, 그리고 남동생, 남자 형제인 조니와 함께. Rada's father and other people works on spaceship. 아, 라다의 아빠와 다른 사람들은 worked on 어디 어디에서 일하다죠. 어디에서 일했어요? 우주선이죠. 우주선에서 일했다. 우주에서 일하시나 봐요. 그죠? Only Rada and Johnny were children and they were born in space. 단지 라다와 조니가 아이들이었고 were children 아이들이었고 그리고 그들은 were born 태어났다. 태어나짐을 당했다란 뜻이죠. Were born in space 우주에서. 그죠? One day 어느 날 Dad told Rada and Johnny. 아빠가 말했어요. 라다와 조니에게 We are going back to Earth tomorrow. 우리는 be going. 자, 요렇게 be going까지만 할게요. 비동사 더하기 ing죠. 뭐뭐 하는 중이야, 중이다거든요. 원래는 비동사 더하기 ing 하면 뭐뭐 하는 중이다. 이게 지금 현재니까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는 중이다. 근데 이게 현재 진행형인데 현재 동사를 썼으니까 현재 진행형인데 가까운 미래, 지금 내일이라고 했잖아요. 가까운 미래에 있을 일은 이렇게 써요. 할 거야 라고 하지 않고 뭐 we are going 뭐 home, 우리 집에 간다. 근데 우리 한국말도 그렇게 쓰지 않아요? 뭐 친구들한테 우리 쇼핑몰 간다. 이게 지금 1시간 뒤에 이야기를 현재 진행형으로 써서 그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진행형도 가까운 미래를 표현할 수 있다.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자, 우리는 back 돌아갈 거야. 어디로? 지구로. 언제? Tomorrow. 내일. 이 말이죠. Rada and Johnny looked at Dad in surprise and floated toward him. 자, 라다와 조니는 look at. 자, 얘는 look은 자기 혼자 쓸 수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나 좀 봐 할 때 look me 아니라는 거죠. 나 좀 봐는 look me가 아니라 뭐예요? Look at me를 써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하실 때 look at을 같이 묶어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라다와 조니는 아빠를 쳐다봤다. 어떻게 쳐다봤어요? In surprise 하면 놀랍게 쳐다봤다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float, 떠다녔다. Float는 떠있다 라는 뜻이죠.
떠 있었다. 어디로? Toward는 누구누구를 향하여. 그를 향하여 떠서 갔다는 거죠. 둥둥 떠서 갔다. 이게 왜 가능해요? 우주니까. 그러니까는 TV에서 여러분 보셨죠? 우주선 안에는 이렇게 중력이 없어서 둥둥 떠다닐 수 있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Rada asked Dad. 라다가 아빠에게 물었다. What's it like on Earth? 자, what's it like는 요거 자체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What's it like는 뭐뭐 어떻게 생겼어? 어떻게 생겼니? 뭐 어떤 모습이야? 이렇게 like가 원래 동사 like 좋아하다가 아니라 비동사 뒤에 있기 때문에 뭐뭐처럼이란 뜻이거든요. 그것은 무엇처럼 보여? 어떻게 생겼어? 이 말이에요. What's it like? What's라는 게 what is를 줄인 거죠. What's it like? 어떻게 생겼어? On Earth. 지구는 어떻게 생겼나요, 아빠? 물어본 거죠. 그죠? 자, everything is different there. 자, 모든 것이 달라. There, 거기는 이란 뜻이죠. Different는 다른 이란 뜻입니다. 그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예를 들어. The sky is blue. 하늘은 파란색이야. Answered Dad. 아빠가 말했다. 대답했다는 거죠. I've never seen a blue sky. 나는 never, 결코 뭐뭐가 아닌이란 뜻이죠. 나는 결코 파란색 하늘을 본 적이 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이게 현재 완료죠. Have pp. 현재 완료라는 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오는 그런 과거 어떤 시점부터 지금까지 영향을 주는 그런 시제를 말합니다. 근데 얘는 내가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라는 시간의 크기가 있죠. 그 안에서 파란색 하늘을 본 적이 없다는 말이죠. 현재 완료 경험입니다. 경험이라는 그런 용법이 있어요. 제 경험이 아니라. <laughs> 자, said Johnny, 조니가 말했다. The sky is always black here. 하늘은 항상 black, 까매요. 여기는 까맣다는 거죠. 우주선 안은 밖을 보면 이제 TV에서 보면 이렇게 까만 하늘에 이렇게 별이 똥똥똥 있는 그런 거잖아요. 하늘은 항상 여기는 까만색이었다. Said Rada. 라다가 말했다. You don't have to wear your big heavy spacesuit because there is air everywhere. 자, you don't have to 중요한 거 나왔다, 그죠? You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에요. 당신은, 너는 wear 입다. 너는 입을 필요가 없어. 너의 크고 무거운, heavy 무거운 space 우주복, space suit 하면 우주복. 크고 무거운 우주복을 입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there is는 있다란 뜻입니다. 뭐가 있어요? 공기가 everywhere 모든 곳에 다 있기 때문이야.
그죠? It's also hard to jump there because Earth pulls you down. 자, 여기서 it은 뜻이 없는 가짜 주어입니다. 진짜 주어는 to 뒤에 게 진짜 주어예요. 왜 이렇게 쓰냐면 원래는 주어가 이렇게 단어 하나 이렇게 좀 짧게 써야 되는데 to 이하 문장이 너무 길 때, 그러니까 내가 쓰고 싶은 주어가 너무 길 때 이렇게 누구 이렇게 찜해나 주어의 자리 찜해나 해서 it이란 아이를 쓰고 진짜 주어는 뒤로 보내는 거예요. 무슨 뜻? It's also hard. 그것은 또한 어려워. 또한 어려워. 뭐가 어려워요? To jump. 거기에서 jump there. 거기에서 jump 뛰는 것은 어려워 라는 뜻이니까 it보다는 to jump there이 길잖아요. 그래서 긴 아이를 뒤로 보내고 진짜 주어인 it을 맨 앞에 두는 거죠. 그래서 얘 it은 가짜 주어라도 뜻이 없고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진짜 주어인 to jump there를 앞으로 보내서 해석을 이렇게 하시는 거죠. 거기서 뛰는 것은 또한 어려워 이렇게 아시겠죠? 자, 뭐 때문에 어려워요? 지구가 pull you down. pull이라는 건 뜻이 뭐죠? 당기다라는 뜻이죠. 너를 pull down, 아래로 당기기 때문이야. 이걸 뭐라 그래요? 중력이라 그러죠. 그죠? 위에서 앞으로 당겨지는, 지구에서 당겨지는 힘. Said Dad, 아빠가 말했어요. What else? 또 다른 건 뭐죠? else는 다른이라는 뜻이거든요. 또 다른 건 뭐죠? 라다가 물었다. There are hills and they are covered with soft green grass. 자, there are 있다. 자, 아까 is라는 아이는 뒤에 단수가 있기 때문에 단수 명사만 있기 때문에 is고 여기 there are가 있는 이유는 뒤에 복수 명사가 있어서 그렇죠. Hills라는 건 언덕들이죠. 언덕들이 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언덕들은 are covered with 하면 뭐뭐로 덮여 있는 이란 뜻이에요. 덮여진. 수동태죠? 덮여진. 언덕의 입장에서 언덕은 자기가 덮은 게 아니라 덮여진 거예요. 그죠? They are covered with soft green grass. 부드러운, soft 부드러운, green 초록색 풀들로 덮여져 있다. 그죠? You can roll down the hill. 너는 roll down, 굴러서 내려올 수 있다. roll은 구르다죠. 구르다. 굴러서 down the hill, 언덕 아래로 내려올 수 있다. Answered mom. 엄마가 말했다. Dad, 아빠, have you ever rolled down a hill? Asked Rada.
당신은 have you ever 이것도 그 현재 완료죠. 경험입니다. 당신은, 아빠는 언덕을 굴러 내려온 적이 있나요? 그렇게 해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죠. 라다가 Yeah, it's really amazing, answered Dad. 그거 진짜 재밌어. 여기서 it은 뜻이 있죠. 뭐 하는 거죠? 이렇게 언덕을 굴러 내려오는 것, 그것을 그 행동을 가리키는 거죠. 아까 가짜 주어인 it이랑은 다르죠. 가리키는 대상이 있으니까 그것은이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것은 amazing, 놀라운이라는 뜻이에요. 정말 놀랍다. 그것이 놀랍게 하는 거니까 능동형을 씁니다. 놀랍게 하다. 아빠가 대답했다. Johnny was thirsty, so he opened a milk container and shook it. 조니는 목이 말랐고, 목마른. 그래서 그는 열었다. 우유 컨테이너라는 건 용기란 뜻이에요. 용기가 뭐냐면 어떤 그릇인 거죠. 다 어떤 물체를 담는 그릇. 그러니까 우유, 우리로 따지면 우유통, 우유병 이런 거겠죠. 자, 우유 어떤 용기를 오픈 열어서 그걸 흔들었어요. Shook it 하면 shake의 과거형이죠. Shake 흔들다의 과거형이죠. 그걸 흔들었다. The milk floated in the air. 자, 우유는 float, 떠다녔다. 떠다니다. 이게 왜 가능하죠? 우주선 아니니까 중력이 없으니까 액체가 이렇게 몽글몽글 떠다니는 그 모양이겠죠? 아, TV에서 많이 보셨죠? 자, 우유가 공기 중에 in the air, 공기 중에 떠다녔다. 그리고 and formed balls. 그것은 형성했다. Form은 만들다, 형성하다, 만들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만들다. 공 모양을 만들었어요. 우유가 공 모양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Johnny swallowed the ball. 조니가 swallow, 삼키다라는 뜻이에요. 그 공들을 삼켰다. 우주 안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인 거죠. Johnny, if you drink milk that way on Earth, you will get wet, said Mom. 조니야, 만약에 네가 지구에서 마신다면, 우유를 that way, 그 방법으로 마신다면, 지구에서 그 방법으로 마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너는 젖을 거야 라는 뜻이죠. Will 줄여서 will이라고 하거든요. You will. 자, 당신은 젖을 거야. Get wet, 젖다죠. 자, 이것도 if라는 문장 안에는 조건 문장이라 그래요. 뭐뭐 한다면 하는 조건이잖아요. 그 문장 안에는 전체 시제가 얘처럼 미래라고 해도 you will이라는 미래를 썼잖아요. 미래라고 해도 if라는 조건 문장 안에는 뭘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you will drink라고 쓰면 틀렸다는 거예요. 이거는 왜 그래요? 라고 설명할 수 없어요.
문법이기 때문에 법이 전부 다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if 문장 안에, 조건 문장 안에는 전체 시제가 미래라도 여기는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later that night, 그날 밤, later 하면 후에, 나중에란 뜻이죠. 그날 밤 후에, 나중에. Radha and Johnny talks a long time about Earth. 라다와 조니는 talk, 말했어요. 뭐에 대해서? 지구에 대해서. Long time, 오랫동안. 그죠? About은 뭐뭐에 대하여란 뜻이죠. It was exciting to think about all the new things they were going to see and do. 자, 이것도 여기서 it to니까 뭘까요? It은 가짜 주어고 to 이하가 진짜 주어겠죠? 자, exciting, 정말 흥미로울 거야. 흥미를 줄 거야. Exciting, ing, 흥미를 주는 거, 누구누구에게 흥미를 주다 할 때 exciting이라고 써요. 어떻게 흥미를 주죠? 무엇이 흥미를 주죠? 모든 새로운 것들, 모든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 자, 요 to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썼어요. 모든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흥미를 줄 거야. 어떤 것들이죠? 그들이 보고 할 모든 것 해서 이 things 뒤에는 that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죠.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아냐면 they were going to see and do. See도 뭐뭐를 보다고 do도 뭐뭐를 하다죠. 그래서 뒤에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뭐뭐를 보다, 뭐뭐를 하다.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하죠. 그죠? 자, 다시 그들이 보고 할 모든 것들, 새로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는 흥미를 준다라는 뜻이죠. 아주 흥분시키다. 자, they were only one thing. They was. 자, 있었다. 있었다. 한 가지 것이 있었다. was를 쓴 이유는 뒤에 단수 명사죠. 한 가지 것이 있었다. 라다와 조니가 정말로 원하는 한 가지가 있었다. 여기도 마찬가지 do 뒤에 뭐뭐를 하단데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여기 that이 생략된. 자, 조니와 그 라다가 정말로 하고 싶은 단 한 가지 것이 있었다라고 돼 있어요. They thought about it all night and didn't tell mom and dad about it. 자, 그들은 생각했다. 뭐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밤새도록. 그렇지만 말하지 않았어요. 엄마와 아빠에게 그것에 대해서. 그것은 그들의 비밀이었다.
Their 하면 그들의죠. 그들의 비밀이었다. The next day, 다음 날, Rada's family got on the spaceship. 라다의 가족이 어디? 우주선에 탔어요. Got on, 누구 어디 어디에 타다는 뜻이죠. It's going to be a long trip, said Mom. 자, 긴 여행이 될 거야. Is going to, will과 같은 뜻이죠. 뭐뭐 할 거야 라는 뜻이죠. 미래를 나타낼 때 뭐뭐 할 거야. 긴 여행이 될 거야. 엄마가 말했다. That's alright. 좋아요. 괜찮아요. 라는 뜻이죠. I'm so excited. 자, 나의 입장에서 아까 흥분을 주는 거면, 주어가 흥분을 주는 거면 ing, 능동이고요. 주어 입장에서 흥분을 당하는 거면 ed입니다. 수동. 흥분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ed, excited고요. 내가 만약에 흥분을 주는 거면 exciting이라고 쓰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Said 라다, 라다가 말했다. 나 정말 흥분되는데요. 흥분되는데요. The spaceship finally landed. 자, 우주선이 마침내 land 하면 착륙이란 뜻이에요. 육지에 닿은 거죠. 착륙했다. 자, it's difficult to walk on Earth, said Rada. 자, 아빠, 어려운데요? 이것도 가짜 주어. 뭐가 어렵죠? To 이하가 어려워요. 이게 진짜 주어. 지구에서 walk on, 걷는 것이 정말로 어려워요. 라다가 말했다. I know Earth is pulling you down, said Dad. 나 알아. 지구가 너를 pull down, 끌어당기고 있어. 지구가 끌어당기고 있어서 그런 거야. 아빠가 말했어요. Rada and Johnny couldn't float anymore. 라다와 조니는 더 이상 떠있지 않았다라고 했었죠. 떠있을 수가 없었었죠. Anymore는 더 이상이라는 뜻이고 주로 이런 not 부정어랑 붙여서 씁니다. That was the first new thing. 그것이 첫 번째로 새로운 것이었다라는 뜻이죠. What's that sound? 자, 이 소리는 무슨 소리죠? Asked Rada. 라다가 물었다. Is죠. What's는 is. 이 소리는, 저 소리는 무슨 소리죠? A bird is singing, said Mom. 새가 노래하고 있어. Is ing, 진행형이죠. 새가 노래하는 중이야. 엄마가 말했다. I've never heard a bird sing. 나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결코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뭐, heard라는 거는 지각동사예요. 듣다, 보다, 느끼다 이런 걸 지각동사라고 하거든요. 이 지각동사는 규칙이 목적어가 뭐뭐 하다라는 능동일 때 이 목적어가 뭐뭐 하다라는 요 자리에 sing이라는 동사 원형을 쓰거나 혹은 ing를 쓸 수 있어요. Sing 혹은 singing 두 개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나는 들을 수 없었어요. 새가 우는 것을, 새가 노래하는 걸 들을 수 없었어요. Said Rada. 라다가 말했죠. And I've never felt the wind, said Johnny. 나는 결코 느낄 수가 없었어요. 바람을 느낄 수도 없었어요. Wind는 바람이죠. 그죠? Said Johnny. 조니가 말했어요. These were all new things. These were 이것들은 모두 새로운 것들이었다라고 돼 있죠. Rada and Johnny ran up the nearest hill. 라다와 조니는 ran up, 달려서 올라간 거예요. Run이라는 달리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고 up은 위로잖아요. 그러니까 위로 달려 올라간 거예요. The est 하면 가장 뭐뭐한 한 최상급이죠. 그러면 이거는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운 언덕으로 뛰어서 올라갔다는 거죠. 그죠? At the top, 꼭대기에서 they looked at each other and laughed. 그들은 look at, 봤죠. 누구를? Each other, 서로 서로를 봤어요. 서로를 보고 and laugh, 웃었어요. 웃었어요. Then they lay down on the soft green grass and rolled down the hill. 자, 그리고 그들은 lay down, 눕다란 뜻입니다. 이 lay가 원래 원형이 lie, lay, lain이죠. 그래서 눕다, lie, 눕다라는 원형이고 lay, lay가 과거 동사고 lain이 pp형이에요. Have pp의 그 뒤에 거, 그 자리에 lain을 쓰시면 됩니다. 자, 그들은 누웠다. 어디에 누웠어요? 부드러운 초록색 풀 위에 누웠죠. 그죠? On은 어디 어디 위에란 뜻이죠. 위에 눕고 roll down, 내려갔어요. 언덕을 내려갔어요. That was their secret. 그것은 뭐였다? 그들의 비밀이었다. This is the best new thing of all. 이것이 최고의 the best는 원래 best가 good의 최상급이거든요. 최고의 것이다. 최고의 새로운 것이다. Shouted Rada and Johnny. 라다와 조니가 소리쳤다. And they ran up to the top of the hill again. 그들은 ran up, 다시 올라갔어요. Again, 다시 언덕의 꼭대기로. 제일 위쪽으로. To는 어디 어디로란 뜻이죠. 제일 꼭대기로 ran up, 달려서 올라갔다는 거죠. 그죠? 여기까지. 정말 정말 애쓰셨습니다.